저 되게 걱정 많이 했어요.
오늘?
네.
왜?
왜냐면 저는 친분도 없었고 그냥 그리고 저도 약간 낯을 가리고 그리고 보니까 정채영 씨도 되게 낯을 많이 가린다고. 네. 좀 편하게 해주셔서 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나 미쳤나 봐. 아, 저 혹시 꿈 있어? 마지막 마지막 형식 질문이야.
저의 꿈은 배우입니다. 네, 저는 시작은 꿈이 배우가 아니었지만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했던 꿈이 배우입니다.
멋있다.
아니요.
너무 이렇게 한마디로 압도한 사람이 어? 나는 어디 가서 뭐 써먹어도 돼? 혹시 꿈이 뭐예요? 아, 가수. 뮤지션입니다.
어, 아닌데 어떡해.
이거 한 입만 먹고 가줘.
네네네, 그럴게요.
진짜 맛있어.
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주 냉철하게.
아, 이렇게 다들 음식 맛 평가를 하나요?
어, 냉정하게, 아주 냉철하게. 어, 진짜 떨린다.
일단 소스는 조금 짠 것 같고요. 아니면 진짜 맛있어요.
조금 짭짤하긴 한가? 좀 너무 쫄았나?
아, 좀 졸인 것 같아요. 근데, 아, 근데 진짜 맛이 있어요. 이거 직접 만드신 거잖아요.
오늘 나와서 너무 고맙고 정말 진지하게 너무 오랜만에 흥미진진하게 영화 얘기한 것 같아서
그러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영화 얘기하면서 즐거운
이러면서 진짜 엄청 따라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세월이 지나가니까 너무 이게 너무 스치는
아, 나 정신
속에 설레이며 만난 넌 너무나 지루한 그 표정으로 지루한 그 단어들로 안녕이란 말안해. 이렇게 보낼 순 없어. 오늘만은 제발 이대로 이렇게 끝낼 순 없어. 너무 예감 좋은 날. 늘 지쳐 잠들던 나의 꿈속에 파란새가 나타났어. 아름다웠어. 느낌이 좋은 오늘. Oh, 너무나 기분 좋은 예감 속에 기분 좋은 세상 속에 설레이며 만난 넌 너무나 지루한 그 표정으로 지루한 그 단어들로 안녕이란 말 어, 카메라를
이렇게 보낼 순 없어.
두 번째는
오늘만은 제발 이대로. 이렇게 끝낼 순 없어. 너무 예감 좋은
너무나 기분 좋은 예감 속에 기분 좋은 세상 속에 설레이며 만난 넌
아,
너무나 지루한 그 표정으로 지루한 그 단어들로 안녕이란 말안해.
사실 내가 작가니까 생각도 들고요. 이런 질문 많이 사람을 만나면서
이렇게 보낼 순 없어.
책이 사는 중요한 있잖아요.
오늘만은 제발 이대로 이렇게 끝낼 순 없어.
혹시 안 하게
너무 예감
너무 아쉬워서
좋은
하는 질문이 있다면
자우림의 Hey Hey Hey, 럼블피쉬의 예감 좋은 날 두 곡 전해드렸습니다.
그런 질문은 하죠.
오공육칠 번으로 보내주셨어요. 오늘 십 년지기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작년에 기분 상해서 일방적으로 피하다가 거의 육 개월 만에 다시 만났는데 뒤늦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때 저도 친구도 각자의 사정으로 많이 힘들었던 때도, 때였더라고요.
어떤 것이든
어릴 때 화가 나거나 상대가 이해가 안 되면 쉽게 정리하곤 했는데 나이가 드니 웬만한 일에는 화도 잘 안 나고 좀 불편하면 거리를 두다가 다시 만나는 것도 방법이더라고요. 이미 헤어진 관계도 다른 시기에 만났더라면 괜찮을 수도 있고 헤어진 관계도 다시 붙을 수 있고 관계라는 게 참 신기하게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오늘 정말 어떤 질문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제가 이렇게 또 쭉 둘러보니까 세대를 아우르고 좀 많이 것 같은데 요새 이십 대도 참 힘들죠.
참 이 노래 친구가 참 좋아했던 노래인데 오랜만에 생각나서 신청해봅니다 하셨어요.
어, 참 그런 고민도 많을 것 같은데 스님이 시원하게 풀어주시지 않을까.
하린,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
그리고 여기 앞에서 몸을 계속 베베 꼬고 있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여섯 살 친구가 오셨다고.
언젠가 마주칠 거란 생각은 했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딸이 다섯 살이에요. <laughs> 여기 어, 오빠군요.
한눈에 그냥 알아보았어.
듬직해 보여요. 그 친구 이름이 뭔가요?
변한 것 같아도 변한 게 없는 너.
제이요. 아, 제이. 어떻게 왔어요, 여기? 그냥 따라서 왔어요.
가끔 서운하니 예전 그 마음 사라졌단 게, 예전 뜨겁던 약속 버린 게 무색해진데도 자연스러운 일이야.
<laughs> 잘했어요. 우리 친구 혹시 고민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볼 거 있어요? 네.
그만 미안해하자. 다 지난 일인데.